안녕보험 청구할 때 손해사정사가 필요한지 고민됐던 적 있지? 오늘은 이럴 땐 꼭 손해사정사를 불러 사례별로 정리해줄게. 사례 1. 복잡한 약관 해석이 필요할 때. 암진단, 뇌혈관 질환 같은 특정 질병 보장. 약관이 정말 복잡하지? 보험사 직원도 헷갈리는 약관, 손해사정사는 꿰뚫고 있다고. 지난달에 림프절 전이, 갑상선암 진단받은 김호호 씨. 손해사정사 덕분에 소액암보다 보장이 높은 일반암 관련 약관을 제대로 적용받아 추가로 5천만 원을 더 받았대. 사례 2. 보험금 청구 거절됐을 때 면책 사유에 해당됩니다라고 보험사가 거절했어. 그냥 포기하지 마. 지난해 교통사고로 12주 진단받은 박오 씨. 보험사는 기왕증 이전 질환을 이유로 보험금을 깎으려 했는데 손해사정사가 개입해서 전액 다 받았대. 사례 3. 후유장해 판정 필요할 때. 사고 후 후유장해가 남았다면 등급에 따라 보험금이 천차만별. 의사는 의학적 소견만 주고 보험사는 최대한 낮은 등급을 주려고 해. 척추 손상으로 후유장해 3급 받은 이호 씨. 처음엔 5급으로 판정됐는데 손해사정사의 도움으로 정확한 측정과 재평가를 받아 2배 이상의 보험금을 받았대. 사례 4. 분쟁이 많은 사례일 때. 상세불명의 뇌혈관 질환, 관상동맥 죽상경화증처럼 최근에 가장 보험금 부지급이 많은 진단명을 진단받았을 때. 최근 상세불명의 뇌혈관 질환으로 진단받은 최호 씨. 손해사정사가 의료 기록을 검토하고 의사와 상담의 진단이 적절하다는 것을 도와 무려 3천만 원의 진단비를 받아냈대. 대표적인 사례 몇 가지만 오늘 알려줬지만 사실 손해사정사가 필요한 영역은 너가 가입한 모든 보험 영역에 다 적용되는 거야. 즉, 보험금 산출 영역은 전문가의 영역. 네가 모르는 사이에 수백, 수천만 원이 날아갈 수도 있다고. 손해사정사를 선임하면 받아내는 보험금은 그 몇 배가 될 수 있어. 투자라고 생각하면 어떨까? 오늘도 돈 버는 꿀팁 전해준 더나은보상연구소였어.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다음 꿀팁도 놓치지 마.